그래서 피디님한테 제가 뭐 여쭤보고 싶은 거는 피디님이 그래서 다음 수입은 어느 정도를 목표하고 있고 만약 그 수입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거기에 대한 이유와 이런 것도 좀 듣고 싶어요.
아, 이유와. 우선은 저의 목표는 좀 작았어요. 저는 6억이라는 저의 그 부채들을 상환하면 좀 이제 저는 이게 하나하나 한 발짝이죠. 제가 1,000만 원을 벌면 좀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제 벌면 비용들이 나가니까 아, 제가 이제 지하 대표님의 표현 지하 100층에서 시작한 사람이니까 열심히 해서 0으로 오는 게 저의 목표였어요. 그러면 제가 빚을 6억을 하면 그럼 저는 6억을 벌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대표님이 빚 50%를 <laughs> 말씀해 주시면서 12억이었어요. 그러면 1년에 1억씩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게 저에게선 제 개인적인 목표였거든요. 근데 그거를 사실상, 사실 그 멘붕의 금액이었고요. 그러면, 아, 월 2천만 원도 대표님을 만나서 그래도 시간이 여유로워졌지만 플랜이 이런 플랜으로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?
맞아요.
라는 게 우선 그게 이제 그게 발견인 것 같아요. 이걸로는 안 되는 거구나. 그래서 그게 발견이 되면 그 다음 플랜은 저는 사실 창의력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창의력을 사실 제 안에서 나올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대표님과 계속 같이 하는 이유고, 그리고 책 대표님이 추천도서 해주신 그 이유도 그 안에 분명히 그 비밀들이 그 안에 있을 건데 저는 봐도 사실 몰라요. 그래서 제가 우선 12억이 저에게 목표였거든요. 근데 대표님과 함께 하다 보니까 그 금액이 작은 덩어리가 됐어요. 이제 그 12억도 우리의 목표.
맞아요. 예.
그러니까 대표님과 함께 하는 거. 그러니까 제가 배우자와 함께 갈 수 있는 건 마주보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알려주신 게 마주보면 싸운다. 그래서 저랑 남편이랑 왜 싸우는지를 알았거든요. 같은 방향을 봐야 된다라는 걸 알게 된 순간, 그럼 제가 대표님을 따라서 대표님처럼 제가 이렇게 성장하고 싶은 사람인 건데, 그러면 대표님의 목적, 우리가 같이 하는 게 300억이라는 수치를 해주셨잖아요. 그럼 저도 <laughs> 목표치가 300억이라는 걸 같이 거기에 얹어서 같이 가야 따라가야 된다. 그러면 12억이라는 게, 그리고 나니까 12억이 되게 작아 보이는 거예요.
음.
그거를 알았어요. 제가 6억으로 생각해, 1000, 그다음에 6억. 근데 대표님이 12억으로 생각을 키우셨고, 그 12억을 키워주셨는데 다시 300억이 됐어요. 그럼 그거에 맞는 시뮬레이션은 저는 모르지만, 대표님과 함께하는 이유가 제가 그거 같아요. 모르지만 대표님이 저를 이만큼 바꿔놓으신 걸 전 경험했잖아요.
음.
그리고 그 안에서 저에게 신뢰를 계속 주셨고, 그리고 그대로 제가 해보니까 제가 몰랐던 세상을 발견을 해서 저는 사실 수차는 300억, 뭐 3천억 그 이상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우리가 제안을 한 거다. 근데 맹목적이라 저는 그 디테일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목표는 있으나 항상 이걸 어떻게 가야 되지 하면서 멈췄던 제가 지금은 그냥 그거 하나는 제가 확실히 붙잡고 싶은 거, 크게 생각을 할 건데 저 혼자는 크게 생각하지 못하니까 그냥 대표님과 함께 <laughs> 같은 방향으로 따라가자라는 거. 그러면 또 저의 생각이 작은 생각들이 저는 계속 올라오거든요. 아, 벌써 지금 4월인데 이런 생각, 시간은 자꾸만 가는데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럴 때 제가 누구랑 함께 하냐에 따라서 이 수치를 달려갈 수 있는 건 그게 전 빠르게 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결국엔 다음 목표의 수입은 저는 300억이에요. 그 300억 안에 달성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저는 이 목표로 달려가니까 12억은 그냥 달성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게 이 생각이 아이스강 대표님이 저에게 심어주신 결과물인 거라는 걸 저는 알죠.
음.